안녕하세요. 11월 24일 월요일 9시 3분이고요. 한 7시 40분, 8시쯤에 준비를 나오려고 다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마무리하느라 지금 나왔고요. 에너지 음료 빨리 먹고 일단 대기하러 가야겠습니다. 아직 프로그램도 안 켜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월요일인데 이렇게 늦게 나오니까 벌써부터 좀 망했다는 생각이 들고요. 콜 없으면 미사까지 가도 미사 가면 끔찍할 텐데 일단 가보겠습니다. 급하네요. 일단은 사이즈가 그냥 미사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미사 출발하면 아마 9시 반쯤 도착할 거예요. 그때는 또 나가는 손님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기대를 좀 가지고 가겠습니다. 오늘은 한 3시 안에는 복귀를 목표로 할 거고요. 왜냐면 4시쯤에는 비가 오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. 월요일 콜도 없는데 첫 차 타고 비까지 맞으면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가지고 좀 덜 벌더라도 3시에는 무조건 집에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방금 출발지는 어딘지 모르겠고 콜마너로 양평동 49,000원 떴는데 바로 사라지네요. 이거 좀 뼈아픕니다. 9시 23분 미사역 도착하자마자 콜수요 지도가 누래졌습니다. 콜수요가 누렇길래 기사님들이 한바탕 하고 나가셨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지도를 보니까 그게 아니네요. 유동인구는 이 정도 되고요. 뭔가 술자리를 한다든가 식사를 하는 그림 같이는 안 보이고 그냥 집에들 가는 그림입니다. 9시 32분 저기 지식산업센터 쪽에서 방이동 맞춤 들어와서 이동하겠습니다. 자전거 타고 한 9분 8분 걸릴 거고요. 빨리 가야겠네요. 일단 방이동에 도착하기 전에 미리 다짐을 하자면 콜이 많건 적건 똥콜이 빠지건 말건 절대 쫄지 않고 남양주, 구리 이런 거 잡아제끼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씨, 반납구역 그 몇 미터 차이 난다고 2만원 부과된다고 알림 떠가지고 옮기고 있습니다. 여기는 대편씨 손님한테 10분 안에 도착한다 그랬는데 조금 늦겠네요. 맞춤을 1.5km 잡아놨는데 1.5km 꽉 채워서 들어왔습니다.
10시 12분 방이동 도착했습니다. 기사님 많고요. 콜수요는 항상 빨간데 일단 거리 분위기가 어떤지 좀 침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감일동 2만 호 한번 꾹 참아봤고요. 호평동 21,000원 안 가죠. 방이동 분위기가 확실히 금요일에 비해서는 한 80%는 빠진 것 같습니다. 10시 22분 콜마너로 하남시 다시 들어갑니다. 뭐 화도비나 호평동 이런 거 떠가지고 거기 가는 거보다는 3만원이면 이거 괜찮은 요금이거든요. 일단 하남으로 다시 갔다가 다시 빠져나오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지난번처럼 괜히 하남에 가면 못 나올까봐 막 구리 남양주 이런 데 가는 것보다는 이게 100배는 낫습니다. 10시 56분 망월고교 미사 쪽입니다. 날씨가 이게 뿌연 게 먼지인지 안개인지, 튀어나갈 자신이 있어서 왔는데 기사님이 역대급으로 많네요. 콜도 없는 것 같고 큰일입니다. 이걸 뚫고 나갈 수가 있을까? 미사역 기점으로 콜 수요가 지금 빨개지긴 했는데 당최 왜 빨개졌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콜마너에 뭐가 떠 있는 것도 아니고 카카오도 울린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이유 없이 빨개졌네요. 방금 잠원동이 27,000 몇백 호 들어왔다 나왔고요. 일단 콜카드가 한 0.5초는 보였다는 거에 약간 자신감이 생기네요. 오뎅 먹다가 콜이 하나가 더 들어왔었는데 용인 유방동 4만 호, 이것도 한 0.5초 정도는 보였습니다. 오늘 0.5초 안에는 허락을 해주나 봅니다. 지금 로지가 더 끔찍하네요. 뭔지도 모르고 배차 오리 그냥 올인원으로, 이건 뭐 아예 그냥 보이지도 않습니다. 타기사 대차? 그거부터 뜹니다. 한 5분 10분 간보다가 일단 서울 나가겠습니다. 미사 힘드네요. 오히려 이마트 쪽이나 저 구시가지 덕풍동 신장동은 콜이 한 3초 정도 바닥에 떠 있습니다. 답이 없고요. 지하철 타고 길동으로 일단 서울로 이동해야겠습니다. 와, 하남기사가 자기 동네에서 콜을 못 잡아서 서울을 나가네. 12시 4분 강동역으로 왔고요. 강동역에 오자마자 하남 미사가 또 26,000원에 떴는데 평소 같으면 확 잡았을 콜이 손이 안 가네요. 그래서 일단 안 눌렀고요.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냥 누르고 들어가서 심하게 쳐야 했나 조금 후회가 되네요. 또 이게 너무 답이 없습니다. 여기도 완전 콜 수요가 빨가면 뭐합니까? 기사가 이렇게 많아요. 콜리스트에는 간석동이 24,000호에 덜렁덜렁 떠있고, 와, 어제가 천국이었네요. 일요일이. 마음 같아서 성내동이나 둔촌동으로 가고 싶은데 송파구로 버스 타고 이동하는 것도 좀 염두를 해야 돼서 성내동 깊숙이는 안 들어가고 일단 천호와 성내동 사이 길 따라서 한번 쭉 이동해 보겠습니다. 둔촌동까지는 가면 좀 잘못되면 시간 손해가 많을 것 같아서 아예 뭘 볼 수가 없고요. 기사님이 많아서인 것도 있겠지만 그냥 콜이 없어서인 것 같습니다. 하남에서 기껏 탈출한 게 제일 빠른 게 강동밖에 안 되니까 여기로 왔는데 그냥 진작에 송파로 나갔어야 했나 싶네요. 아니면 차라리 광역버스를 타고 광진구로 쏘는 게 낫지 않았을까. 길동에서 지금 천호역까지 오면서 자곡동 가는 거 한 번 보고 하나도 못 봤고요. 방금 카카오 뭐 소리 들렸는데 뭔지도 모르겠습니다. 일단 송파로 넘어갈 거고 방이동을 갈지 가락시장을 갈지 좀 고민스러운데 와 심각하다 진짜. 1시에 가락시장 도착했고요. 와, 여기도 지옥이네요. 다행히 로지 올인원으로 미사가 바로 꽂아줬네요. 그냥 이거 타고 오늘 들어가야겠습니다. 여기 지금 채팅창도 뭐 GG, 뭐 2시간 죽었다 등등 말도 못하네요. 1시 40분 하남 도착했고요. 여기서 미사역에 기사님이 얼마나 계신지는 일단 반경 표시는 다 안 나오고 콜 수요는 빨간데 전혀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. 더 할 수가 없는 최악의 콜 상황이네요. 오늘 황산 삼거리부터 신장초등학교 사거리까지 걸어오면서 양평 수능리 한 콜 받고요. 오금동은 티맵으로 2만원 떴는데 지금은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럼 마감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3콜 탔고요. 71,200원. 진짜 콜도 없고 기사님도 엄청 많고 어딜 가든 지옥이 펼쳐졌고요. 진짜 일하는 순간 생각난 게 그 베르세르크라는 만화의 명대사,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이란 있을 수 없는 거야. 그냥 이 말이 딱인 것 같았습니다. 아무튼 오늘 쉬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 벌었다면 다행이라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보고요. 앞으로 휴무는 하게 되면 월요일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일요일 쉽지 않았는데 어제는 그래도 콜이 뜨면 잡을 수는 있었거든요. 일요일이라 전체적인 콜 양이 없어서 그런 거지 뜨면 잡습니다. 근데 이거는 소리만 들리는 게 거의 80% 이상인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진짜 맞춤이라도 들어와 주지 않는 이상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, 로지 올인원은 그냥 뭔가 진동 한번 울리고 나면 타기사 이미 배차됐다고 뜨는 것밖에 없었고, 콜마너는 띠릭띠릭 소리만 들리다 말고, 와, 진짜 힘든 날이네요. 아무튼 진짜 간만에 좀 일찍 들어가는데 잠 좀 푹 자고 체력 보충하고 지금 3일 내내 첫차탄 그 생체 리듬을 오늘 좀 돌려놔야겠네요. 오늘 그냥 모두 고생하셨다고 밖에는 힘내서 열심히 하셨고요. 내일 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